대한민국 최초 시사 감상실 시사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출발하는 시간 나의 마음씨부터 도착하는 시간 여러분 마음씨까지 즐겁고 포근하고 끈적끈적하고 질퍽질퍽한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사봉 출발합니다. 출발!
예, 오늘 시사봉에서는요, 한미 정상 간의 통화 내용을 야당에게 유출한, 그래서 그거를 청와대가 색출해낸 그런 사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시사봉의 상큼발랄, 상큼발랄한 광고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광고 부탁합니다. 부탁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동네 사람들. 여기에 시사봉이 문을 열었어요. 다들 눈 뜨고 귀 열고 시사봉 마당으로 마시러 오세요. 혼자 오지 말고 손에 손 잡고 누구든 잡아 끌고 오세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시사봉 광고 끝.
상큼발랄 시사봉 광고 잘 들어보셨습니까? 네, 상큼발랄하게 광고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사봉의 문은 언제나 상큼발랄하게 열려 있습니다. 부탁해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통화에서 5월 일본 방문 후에 잠깐 들르는 방식을 고려하겠다고 답을 했다는 강효상 자유한국당 의원의 주장과 관련해서 정부 당국이 유출자 색출 작업을 벌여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 정상 간 구체적 통화 내용은 외교 기밀에 해당하는 것으로 관련 내용이 외부에 유출된 것은 사안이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청와대가 판단해서 재발 방지 차원에서 유출자에 대한 처벌이 불가피한 것으로 알려지죠. 정보당국이 합동조사를 통해서 유출자를 특정했다고 구체적인 정황보도가 나오자 외교부와 청와대는 아주 곤혹스러운 분위기가 감지가 됩니다. 외교부는 그 22일 출입기자단에게 문자를 보내서 22일 모 방송에서 보도됐던 비밀 유출 관련 한 사항은 조사 중에 있다면서 현재로서는 확인해 줄 수 있는 내용이 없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앞서서 한 언론사가 문 대통령이 지난 7일 트럼프 대통령과의 한미정상 통화에서 5월 하순 방일 직후 한국을 방문해달라고 요청했다는 그 강효상 의원의 주장 직후 청와대와 외교부에서 유출자 색출 작업이 나섰고 내부 감찰 결과 특정 인물의 소행이었다 라고 결론이 내려졌다고 보도를 했지요. 청와대와 외교부는 합동감찰을 벌인 결과 주미 한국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외교부 소속 K씨, 뭐 김씨나 강씨나 되겠죠. K씨가 강 의원에게 직접 알려줬고, 그리고 이 통화한 사실을 근거로 K씨를 유출자로 지목을 했다고 합니다. 그 K씨하고 강 의원은 대구 대건고등학교 후배로, 선후배 사이로 현재 그 주미 한국대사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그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이 지난 9일 브리핑을 해서 강 의원의 주장은 사실과 다르다. 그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 형식이라든가 내용, 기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사실이 아니며 확정된 바도 없다 라고 전면 부인을 했죠. 그러면서 무책임할 뿐만 아니라 외교 관례에도 어긋나는 근거 없는 주장에 대해서 강 의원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아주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민정 대변인이 팔짝 뛰었죠. 근데 지금 사실은 요 지금 보도를 통해서 요게 사실임으로 판명이 내면 청와대하고 외교부가 같이 조사를 했고 주미 한국대사관에 있는 K씨가 강효상 의원에게 준 것이 사실이고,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통화를 한 거라면 팔짝 뛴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은 뻥을 친 거고 거짓말을 한 거죠. 그러면서 책임져라 뭐 해라 팔짝 뛰는 1970, 80년대 청와대 대변인이 할 법한 짓을 한 거죠. 그들이 얘기하는 그 적폐 정권에서 하던 청와대 노릇하고 똑같은 짓을 한 거죠. 이런 흐름 속에서 청와대와 외교부의 기존 입장과 배치되는 그 조사 결과가 나오니까 적잖게 당황한 거죠. 예, 민정수석실은 공직감찰반을 통해서 외교부와 합동조사를 진행해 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 간의 정상 간의 정상 통화는 예, 분명히 기밀 외교 기밀 사항인 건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강효상 의원이 뭐 또 예서 뭐 어떤 대사관에 있는 사람이 청와대 직원이 유출해서 이런 일이 발생됐다고 보도가 나왔다면 이게 뭐 그렇게 펄쩍 뛰고 뭐 이렇게 숨길 만한 내용은 아니지 않습니까? 뭐 미국 대통령, 미국 트럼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나라 사가세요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상황이 상황이니까 한번 방문하시죠. 방문해 주시죠. 우리 만나서 얘기 한번 합시다. 뭐 그런 식의 내용인데, 물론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죠. 왜 우리가 뭐 비굴하게 그런 외교를 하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니 뭐 그런 거는 또 뭐 차지하고라도 충분히 논의할 수 있고 부탁할 수 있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그거를 청와대가 발본색원을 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것도 처리하는 거지만, 만약에 이것이 예를 들어서 외부에 알려지지 않았다면 청와대하고 외교부가 수색을 해서 그렇게 조사를 해서 발견해낸 그 K씨는 아마 쥐도새도 모르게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만약에 알려지지 않았다면 그냥 옷을 홀라당 벗겨서 쫓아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우리가 과거의 그 독재 정권과 뭐가 다를까요? 지금 이 청와대 정권은 그렇지 않습니까? 원래 청와대는 그런 곳인가요? 좋은 사람이 들어가건 나쁜 사람이 들어가건 독재자가 들어가건 뭐 평화로운 자가 들어가건 원래 청와대에만 들어가면 다 그렇게 하는 건가요?
뭔가 좀 바뀔 줄 알았는데. 그리고 고민정 그 대변인도 예전에 그 MBC에서 봤던 그거하고는 좀 다르네요. 정치물을 좀 먹어서 그런가요? 사람들이 많이 변하네요. 예, 사람들은 모두 변하나 봐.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좀 답답합니다. 예, 숨길 만한 내용이 아닌데 왜 굳이 그걸 숨길까요? 근데 막상 또 이렇게 되면서 그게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요청했는데 그쪽에서 거부하면 사실 창피하기도 하고 쪽팔리기도 하니까 물론 숨기고는 쉽겠죠. 근데 이미 들통이 나고 혹시라도 알게 됐으면, 아, 사실은 이마이마 했는데 미국에서 거부했다. 그런 과정인데 이건 사실 외교 기밀이라 이런 것들이 외부에 알려지는 거는 맞지 않다. 그래서 우린 발본색원해서 이런 일이 다시는 재발하지 않도록 청와대에 입조심을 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을 굳이 이 상황에서 무슨 뭐 사과하십시오, 반성하십시오, 사과하십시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근데 알고 보니까 사실이고 이지랄. 아이고, 도다리들이죠, 도다리들. 예. 좀 정신 차리십시오. 좀 뭔가 바뀐 모습을 보여주세요, 우리에게. 예? 그렇다면서요. 우린 좋은 사람, 니네 나쁜 사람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럼 좋은 사람 모습을 보여주셔야지 나쁜 사람의 모습을 똑같이 보여주시면 됩니까? 그렇잖아요. 고대변인 좋은 모습 좀 보여주세요. 알고 파악하시고 제대로 알고 얘기를 하시든가, 파악을 못 하셨으면 얘기하지 마시든가. 그래 뻥칠 거 하루 만에 들통나고 뽀록날 거 며칠 만에 뽀록날 거 그걸 왜 그렇게 개구라를 풀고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예, 오늘 시사봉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좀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올 수 있도록 정말 노력 한번 해볼게요. 연훈이가, 네, 시사봉의 남자 연훈이가 노력 좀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뻥!